다음 질문들 중 몇 가지나 공감하시나요? 좋아하던 음식이지만 건강을 위해 참아본 적이 있다. 효과가 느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영양제를 챙겨 먹기 시작했다. 예전이라면 안 했을 운동을 건강을 위해 시도한다. 내 이야기 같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어찌 보면 건강에 안 좋은 건 피하고 건강에 이로운 건 꾸준히 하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일반 상식과는 정말 많은 부분이 다를 이야기. 오늘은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젊은 시절은 변함이 없는데 노후만 길어졌습니다. 물론 100세 시대라고 해서 누구나 100세까지 살지는 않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노인 평균 수명은 80세 초반에서 중반을 돌고 있는데 문제는 80세가 넘어가면서부터 급격한 변화가 몰려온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걸 듣고 있는 여러분은 이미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80세가 되면 잦은 컨디션 난조에 팔에 힘이 빠져 심지어 리모컨조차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고독과 절망에 사로잡히는 등 생로병사의 거대한 벽이 순식간에 덮쳐옵니다. 그래서 뒤늦게 후회를 해보지만 80세의 몸은 관리를 해도 회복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60대, 늦어도 70대에는 관리를 시작해야 노년의 삶이 조금 더 편안할 수 있습니다. 70대 관리를 못하면 노년의 생활은 말 그대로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 몸 하나 의지대로 가누지 못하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가오는 60세 이후의 삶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은 적당히 잊어버려도 좋은 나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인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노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 첫 번째, 다른 사람과의 비교는 불행으로 가는 고속도로다. 퇴직이 얼마 남지 않은 50대의 남과 비교하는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동창생 누구는 어디에 20억짜리 집이 있는데 나는 뭐하고 살았나. 죽을 때까지 넉넉한 연금이 나오는 공무원을 했어야 했는데 쥐꼬리만 한 연금으로 난 어떻게 사나. 이런 식의 후회를 하다 보면 자신이 무능하게 느껴지고 사회 시스템이 불만스럽게 여겨집니다. 더 나쁜 것은 이제라도 만회해 보겠다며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해보지도 않은 분야의 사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명이 연장됐다 해도 50대는 인생이 꺾이는 나이입니다.
계절로 치면 씨 뿌리고 키우는 때가 아니라 거두어들이는 시기죠. 물론 50대에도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모험도 할 수 있지만 실패할 경우 만회할 시간이 부족할 수 있다는 점과 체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돈이든 체력이든 가정이든 지킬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도전과 모험의 범위를 한정시키는 것이 현명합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현재 모습에 감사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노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 두 번째, 빈털터리로 죽기로 결심한다. 퇴직을 하고 소득이 없어지면 자산이나 예금 잔고를 털어 생활비에 보태야 합니다. 집을 맡기고 주택연금을 받아야 할 수도 있죠. 문제는 자산이 줄면 불안해지고 자식에게 집이라도 남겨야 한다는 미련 때문에 주택연금 가입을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재산을 다 써버리고 빈털터리로 죽기로 마음먹으면 살아있는 내내 적절한 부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예금이나 재산을 남길 생각을 버리고 다 써버릴 각오를 해야 합니다. 몇 살까지 살지 모르는데 죽기 전에 재산을 다 써버리면 어떻게 하느냐고 걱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재산을 탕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남길 욕심을 거두고 검소하게 생활한다면 대부분의 경우 죽을 때까지 먹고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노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 세 번째, 친구는 없어도 괜찮다. 어떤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늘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허울뿐인 관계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하고 집단 안에 있을수록 오히려 고독을 느끼죠. 그리고 그 고독을 메우기 위해 타인을 더욱더 갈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혼자여도 괜찮다고 마음을 다지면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 동안 자신을 찬찬히 돌아보면 가치관도 뚜렷해지고 만족감도 생깁니다. 또한 자존감이 높아지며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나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남은 사카에 씨는 고립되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경비원, 단골 레스토랑의 셰프, 헬스클럽 트레이너 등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느슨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이런 관계가 오히려 더 성숙하고 노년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안전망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오늘 할 일과 가벼운 사회적 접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려견과 산책을 하고 학교 가는 아이들을 지켜보는 등의 사회적 접점만 유지해도 충분합니다. 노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 네 번째, 살을 빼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린다. 60세는 건강관리에 있어 중요한 시기입니다. 중년기에는 대사증후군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했지만 60세가 넘어가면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입맛도 떨어져 영양이 부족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살이 빠져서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7080대에 근감소증에 걸려 거동이 불편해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근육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60세가 되면 살을 빼는 것보다 근육을 늘려야 노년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지나치게 감소한 상태인지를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fingering test가 있습니다. 양손의 엄지와 검지로 종아리의 가장 두꺼운 부분을 감싸 보았을 때 손가락이 닿지 않으면 근육이 충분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손가락이 만난다면 근 감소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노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 다섯 번째, 자녀를 버려야 모두가 산다. 자녀로 인해 노부모가 고통받는 세 가지 경우라는 섬뜩한 농담이 있습니다. 재산이 있는 부모가 손 벌리는 자녀를 외면하면 맞아 죽는다. 찔끔찔끔 주면 시달려 죽는다. 그리고 다 내주면 굶어 죽는다. 이런 불행을 피하려면 자녀에게 일찌감치 물려줄 돈이 없다고 선언하고 기대를 버리게 해야 합니다. 다 큰 자식을 자립시키지 않으면 부모의 노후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자녀의 독립을 도와주고 부모의 노후는 스스로 지킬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운동보다 바른 자세가 먼저다. 하루하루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 등이 굽어 새우등이 되거나 무릎이 휘고 허리가 구부러지기도 합니다. 건강해지려고 열심히 걷기 운동을 하는 사람도 정작 자세가 좋지 않으면 무릎과 허리에 부담이 가거나 관절의 가동 범위가 오히려 좁아질 수도 있지요. 그러므로 본인의 평소 자세를 가끔씩 체크해 줘야 합니다. 올바른 자세는 옆에서 보았을 때 허리뼈와 목뼈가 완만한 S자를 그립니다. 전신이 보이는 거울 앞에 서서 몸의 정면과 측면에서 본인의 자세를 가만히 살펴봅시다. 벽에 등을 대고 똑바로 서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벽에 발뒤꿈치를 붙이고 섰을 때 등과 머리 뒷부분이 벽에 닿지 않는다면 자세가 앞으로 기울어졌다는 증거입니다. 자세가 비뚤어지는 원인 중 하나는 근력의 저하입니다.
늘 같은 쪽 어깨에 가방을 메거나 날마다 같은 방향으로 다리를 꼬고 앉는 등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습관 때문에 자세가 틀어지기도 하지요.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자세를 의식적으로 바로잡아 잘못된 버릇을 말끔히 없애봅시다. 자세가 좋아지면 겉모습도 한결 젊고 생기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근사한 맵시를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적당한 체중을 유지한 몸매와 꼿꼿한 자세입니다. 자세를 곱게 하면 마음가짐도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가슴을 당당하게 펴고 배에 힘을 주고 긴장감을 놓지 않으면 자신감과 의욕이 생깁니다. 잠깐 운동하고 하루 종일 구부정하게 지내기보다 매순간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활기차게 보내기를 추천합니다. 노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 일곱 번째, 인생의 8알은 잊어버려도 상관없는 것들이다. 모든 성과의 80%는 들인 시간의 20%에 의해 만들어진다. 이것은 이탈리아의 경제학자 빌프레도 파레토 주장한 분포에 관한 통계적 법칙입니다. 파레토 법칙이나 20대 80 법칙이라고도 불리지요. 20%의 일개미가 전체 식량의 80% 책임진다는 이야기도 같은 맥락입니다. 개미를 자세히 관찰해보면 모든 개미가 똑같이 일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부지런히 일하는 개미가 20% 정도라면 일하지 않는 게으른 개미도 20%가 있습니다. 부지런히 일하던 개미가 지쳐 쓰러지면 일하지 않던 개미가 팔을 걷어 붙이니 결국 한 개미 집에서 열심히 일하는 개미의 비율은 변하지 않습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나라는 사람의 중심이자 나를 나답게 만드는 무언가는 20% 안에 있습니다. 이것만 꼭 붙잡으면 인생의 8알은 잊어버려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모두 이미 경험한 바 있지 않나요? 화려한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하거나 값비싼 차의 주인이 되는 것, 남부럽지 않는 집에서 사는 것 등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 잊어버려도 좋은 80%이지요. 가족과 밥 한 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내 발로 걸어서 산책할 수 있는 체력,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나머지는 아무래도 좋습니다. 20대 80 법칙을 적용해보면 일도 인생도 크게 달라집니다.
60세 이후 이제는 정말 중요한 인생의 이면에 집중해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노년은 쇠퇴하는 시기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사실 인생 후반은 자녀를 독립시키고 사회생활에서도 일선에서 물러나 홀가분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은 세상이 말하는 정답에 얽매이지 않고 나만의 해답을 찾을 수 있는 여유를 선사합니다. 비로소 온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는 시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충만하게 누리는 비결은 웃어 넘기는 데 있습니다. 긴장을 내려놓고 작은 실수 정도는 웃어 넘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런 나를 보며 다른 사람이 함께 웃을 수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또한 타인도 용서하고 나 자신도 용서하는 아량이 필요합니다. 누군가로 인해 기분 상하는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을 용서해주고 내가 잘못했을 때도 스스로 한 번 더 용서해주는 너그러움을 길러야 합니다. 한편 행복이 무엇인지, 어떻게 행복해져야 하는지 고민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렵게 생각하면 일상 속의 작은 행복들을 놓치기 때문입니다. 몸을 움직이면 자연히 심장 박동수가 높아지고 체온이 올라가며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성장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걷기, 근력 운동 등 간단한 운동으로 행복을 쌓아가야 합니다. 만족스러운 노년을 준비하는 방법은 이처럼 순하고 쉽습니다. 여유로운 태도로 삶의 근심을 과감히 덜어내고 허벅지 근육과 있는 힘 기르기에 집중한다면 누구나 행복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 평가에서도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성적, 출신 대학, 회사 연봉 등으로 평가받던 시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최선을 다해 살아왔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외부의 평가나 수많은 고정관념들에 사로잡혀 있으면 본인만 괴로울 뿐입니다. 또한 더 이상 남자다울 필요도 여자다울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는 남녀를 뛰어넘어 본연의 내가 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남에게 좋은 사람이라는 말을 들으려는 노력을 그만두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고 충실한 시간을 보내는데 열중해야 합니다. 100세 시대 인생의 절반을 넘긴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동안 삶의 현장에서 고군분투해 온 탓에 몸도 마음도 지쳐 있을 것입니다. 이제 살아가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 타인의 평가, 불필요한 의무감과 인간관계는 모두 홀가분하게 잊어버리셔야 됩니다. 자신에게 정말 소중하고 본질적인 것에만 집중하는 지혜로 앞으로의 시간을 채워 나가세요. 단단한 허벅지 근육, 그리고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가뿐히 쳐낼 힘이 있다면 다가오는 인생 후반전은 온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글 읽어드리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10가지. 첫 번째, 상쾌한 기분으로 깨어나라. 아이러니하게도 깨어있을 때 행복하려면 잠자리에서 충분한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반드시 충분한 수면을 취하라. 두 번째, 사랑하는 대상을 만들어라. 반려동물, 나의 텃밭, 배우자, 자식, 종교, 무엇이든 좋다. 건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대상이 있으면 삶의 의미가 생긴다. 세 번째, 건강을 유지하라. 인체, 특히 두뇌는 신체적으로 건강할 때 제 기능을 가장 잘 발휘한다. 그저 왕성하게 활동하고 가장 마음에 드는 방법으로 운동하라. 네 번째, 목표를 가져라. 가장 기본적인 목표라도 일단 세우고 나면 그것을 달성하는 데 전념할 수 있을 것이다. 여러 작은 목표를 세우고 각각의 목표 달성에 힘쓰라. 다섯 번째, 보금자리를 꾸며라. 둥지는 안전하고 따뜻하고 보호를 받는다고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집, 침실, 심지어 화장실이라도 긴장을 풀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하라. 여섯 번째, 자신의 페이스를 지켜라. 때때로 지나치게 많은 일을 떠안기 쉽다. 게으름을 옹호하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 많은 부담을 지는 일은 가급적 피해야 한다. 일곱 번째, 대접할 계획을 세워라. 어떤 특정한 일을 달성할 때마다 보상으로 자신에게 한턱 내라. 스스로 자신에게 대접하는 법을 익히고 계획을 시도하도록 하라. 여덟 번째, 선물을 주어라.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자신이 행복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이다. 나의 소중한 사람에게 베푸는 이가 되면 이자까지 돌아오게 된다. 아홉 번째, 대범해져라. 다른 사람들의 걱정거리에 동정을 표하되 그들을 극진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들의 슬픔에 물들지 않도록 노력하라. 열 번째, 놀아라. 우리는 아이의 길을 멈추는 순간 노는 것을 잊어버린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의 즐거운 놀이 시간은 골칫거리 잊게 하고 웃게 만들어준다. 나에게 놀이가 되는 취미나 활동을 찾아라.
오늘도 평화와 마음의 안정을 찾으셨길 바라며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글귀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